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 네, 상당히 오랜만에 상장이죠. 내일 에스투더블유 상장입니다. 아이피오 제도 개편 이후 첫 상장인 만큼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그럼 마지막 점검 지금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상장 내용 바로 볼게요. 에스투더블유는 에이아이 빅데이터 분석 기반의 어, 정부 기관 및 기업의 유의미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업체입니다. 특히 사이버 보안 솔루션 부분 해외 수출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글로벌 시장에서도 기술력이 입증된 상황이죠. 주관사 대신증권 단독이었고요. 공모가는 밴드 상단 만 삼천이백 원에 확정이 됐었습니다. 시총은 약 천사백억 정도 되고요. 경쟁률 천백사십오 대 일, 참여수가 이천삼백 건이 약간 넘었습니다. 특히 어, 제도 개편 이후로 이십이 점 구 퍼센트의 높은 확약이 나왔었고요. 유통금액은 사백억 초반대였습니다. 여기 최종 확약을 보면 네, 어, 정말 놀랍죠. 칠십이 점 육 퍼센트로 세 배 정도 상승을 해줬습니다. 다만 아쉬운 건 이게 어, 개편된 이후로 기관들이 확약을 많이 걸어야 하는 상황이 됐다는 거라서 십오 일에 삼십 점 팔 퍼센트로 다수였다는 건 배정을 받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설정을 했다는 의미가 되겠죠. 저희 개인 청약자들도 이 점을 보면서 가능하면 이 기간 이내로 빠르게 매도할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최종 유통 물량은 약 이백사십오만 주, 비율로 이십삼 퍼센트인데요. 기존 주주가 십육 점 오 퍼센트 압도적으로 많이 차지합니다. 그래서 최종 유통금액은 사백삼십사억에서 삼백이십사억으로 백십억, 네, 상당히 많이 줄였습니다. 삼백억 초반대까지 떨어진 건 기분이 좋은데 어, 유통 물량 보면서 추가적으로 나올 물량이 어떻게 되는지 좀 보겠습니다. 기관 물량이 많이 빠지게 되면서 기존 주주가 더 부각이 돼 보이죠. 벤처금융, 기타 소액주주 등 십육 퍼센트가 어, 기존 주주가 넘는데요. 조금 뒤에 투자 단가 한번 확인해 보고요. 보호예수에는 당장 십오 일 뒤 기관 물량 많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또 일 개월 뒤부터 나올 벤처금융도 있기 때문에 오버행 우려는 지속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기존 주주 투자 단가 보면 이십일 년까지 유상증자 물량들 공모가보다 한참 낮고요. 이중 유통 물량은 빠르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 외 이십삼 년 유월에 만원 초반대 약간 갭이 있고 이십사 년 십이월 마지막 유상증자 때는 만 삼천백칠십 원이라서 공모가 차이가 별로 없네요. 하지만 이미 많은 물량이 대기 중이라서 전체적으로 기존 주주들은 빠르게 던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실적과 공모가 마지막 점검해 볼게요. 아직 투자에 더 집중하는 단계라서 매출 규모도 크지 않고 적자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작년 당기순이익 기준 백사십억가량의 적자, 올해는 적자 폭을 많이 줄일 것으로 보고 있네요. 기업에서는 이십육 년부터 외형 확대가 일어나고 이십칠 년에 본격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모가 산정 과정 보면 기관 및 기업 대상으로 에이아이 및 빅데이터 기반 혹은 보안 솔루션 매출을 발생하는 곳 네 곳을 선정을 했지만 비아이 매트릭스를 제외하고는 유사성은 좀 떨어져 보이네요. 미래 실적으로 공모가를 산정했기 때문에 공모가 적정성도 따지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빅데이터 업종 중에 솔트룩스가 좀 대표적으로 있고요. 여긴 기업과 개인 대상으로 이미 사업 구조가 잘 잡혀 있다 보니까 매출도 이미 사백억대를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투자가 많이 되고 있어서 수익성에서는 약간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요. 시총은 사천억대 상당합니다. 비아이 매트릭스의 경우 매출 삼백억대로 작지만 수익이, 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시총은 천억 수준이죠. 유월 이후 고점 찍고 지금 주가가 많이 떨어진 상황이에요. 이에 반해 에스더블유는 아직 매출 백억 수준으로 가장 적고 적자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비아이보다 높은 시총으로 상장하고 있어서 다소 부담이 될 수 있어 보입니다. 물론 사업 세부적으로는 비아이보다 더 나은 점이 있다 하더라도 공모가가 싸거나 적정하게 보기는 다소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상장일의 수급을 최대한 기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에스투더블유는 확약이 높게 나와서 유통금액을 삼백억 초반대까지 낮추긴 했지만 최근 상장 분위기 좋지 않아요. 제이피아이 헬스케어의 경우 유통금액 삼백억임에도 불구하고 고점 오십 퍼센트에 불과했고요. 그래핀은 손실이 나왔습니다. 또 초반 고점 이후 떨어지는 모습들까지 네, 전반적으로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도 확약이 칠십 퍼센트를 넘겼다는 건 바뀐 제도의 수혜주가 될 수 있어 보입니다. 수급이 어느 정도 들어올 수 있다고 본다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는 기대할 수 있어 보이고요. 시초가 보면서 잘 대응해 주시길 바랍니다. 청약 결과도 리뷰해 볼게요. 균등은 팔십삼 퍼센트 확률 추첨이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균등으로도 받았을 것 같고요. 비례 증거금 오 점 일사조가 들어오면서 한 주 이천육백만 원가량 필요했습니다. 이때 파킹 사십팔 퍼센트, 대출은 백이십 퍼센트 정도가 넘어야 되는데요. 파킹 예금으로 한 분들은 수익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만 대출로 비례까지 한 분들은 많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손실 위험은 커 보입니다. 또 가성비 한 주는 이천사백 주가 됐는데 가장 많이 청약한 분들은 이천육백 주였더라고요. 이때 증거금이 천칠백십육만 원이었고 파킹 삼십일 퍼센트, 대출은 칠십팔 퍼센트를 넘겨야 됩니다. 가성비 한 주 대출로 한 분들도 의미 있는 수익은 어려울 수 있겠네요. 마지막 주가 범위 보겠습니다. 에스투더블유 공모가 만 삼천이백 원이고요. 주가는 최소 칠천구백이십 원에서 최대 오만 이천팔백 원까지 가능합니다. 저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 보고 있어서 이때 주가 이만 이천 원대에서 이만 삼천 원 정도 사이가 될 것 같네요. 목표 주가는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니까 단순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달 유일한 상장이죠. 에스투더블유에 내일 좋은 결과 나와서 공모주가 너무 없는 요즘 상황에 그나마 위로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매도해 주시고요. 저는 오늘 청약 결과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 정보 전달의 목적이 있고요. 이에 따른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